저쪽에 을왕리 갖고 조개구이 먹고 싶다, 그죠? 조개 진짜 잘 굽는데. 고기도 잘 굽는데. 에? 뭐 같이 MT 가자고요? 진짜 그런 날이 오면 좋겠네요. 제가 옛날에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그 4인조 그룹 엘클래스라는 그룹 할 때 그때 그 대표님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셨었어요. 그래서 우리 저희 멤버들하고 팬분들하고 이렇게 다 모여가지고 거기 1박 2일로 막 게임도 하고 그래갖고 수박 이렇게 하고 떨어지는 거 하고 막 같이 고기 구워 먹고 그러고 놀았던 그 시절이 있네요. 2010년쯤에. 그때도 이제 우리도 하자고요? 진짜 하고 싶네. 오케이? 오케이? 아니, 노래 오케이 한다고. 노래 오케이? 잠깐만, 노래 오케이? 고! <laughs>